변제율 오십 퍼센트 미만인 분들의 비율이 무려 칠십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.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채무의 절반 이상을 탕감받고 있는 거죠. 탕감이 진짜 많이 됐다는 소리겠죠. 안녕하세요. 도산전문 변호사 박승원 변호사입니다. 서울회생법원에서요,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에 상반기 개인회생사건 통계조사 거-, 결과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. 오늘 한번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많이 나오는 개념에 대해서 하나 설명을 드리고 갈 건데요. 중위값이라는 게 많이 나올 겁니다. 흔히들 이제 평균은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. 평균의 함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음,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, 그러니까 한 명은 재산이 없고 한 명은 재산이 일억이고 한 명은 이백억이에요. 그러면 이 세 사람의 재산의 평균값을 내면은 무려 육십칠억입니다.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의 재산 상황을 정확하게 표현을 할까요? 라고 물어보면 절대 아니죠. 그래서 나온 게 중위값입니다. 이런 평균의 함정을 피하기 위해서 나온 게 중위값인데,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을 일 등부터 뭐 오천만 등까지 줄 세운다고 해볼게요. 그렇게 한 다음에 그럼 중위값은 뭐냐? 오천만의 절반인 이천오백만 등수인 사람을 보는 겁니다. 어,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회생을 신청한 사람들의 채무의 중위값은 구천삼백만 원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회생 신청한 사람들의 채무가 높은 순서대로 쫙 줄 세운 다음에 그 중에 딱 절반인 사람을 딱 찍어보니까 구천삼백만 원이었던 거죠. 그리고 변제율을 중위값으로 놓고 보면은 삼십사 퍼센트였습니다. 탕감이 진짜 많이 됐다는 소리겠죠. 이렇게 되면. 통계자료의 총 모수는 일만 일천 건 정도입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중위값이 아까 정확하게 구천삼백팔십삼만 원이거든요. 채무의 중위값이. 이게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이백육십만 원 정도가 줄어든 금액입니다. 그러니까 작년 상반기에는 구천육백사십삼만 원 정도가 됐겠죠, 아마. 그리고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구간은 어, 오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네요. 네, 사십삼 퍼센트. 그 다음으로 일억에서 이억 사이에 채무를 가지신 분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연령대는 삼십 대와 사십 대가 이십팔 퍼센트, 이십구 퍼센트로 매우 많고요. 이 정도면 뭐 절반이네요, 뭐 절반. 그리고 그 중에 일 인 가구가 칠십팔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. 아무래도 일 인 가구가 근데 많을 수밖에 없는 거는 이제 시대적인 사회 분위기 자체가 일 인 가구가 너무 많아요. 서울이라서 좀 더 심한 것도 있겠지만은 다른 데도 비슷하게 일 인 가구가 많을 거예요, 제 생각에는. 일 인 가구가 너무 많이 늘었어요. 과거하고 달라, 전국적으로. 그리고 회생을 신청하신 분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급여소득자 직장인입니다. 이건 별 수가 없죠. 사업소득자보다 급여소득자가 많은 게 현실이기도 하니까요. 그리고 월 수입의 중위, 중위값은 이백이십칠만 원으로 작년 대비 사만 원 증가했습니다. 최저시급을 약간 상회하네요. 이십만 원, 이십이만 원 정도 상회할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청산가치가 육백사십구만 원, 작년 대비 삼백만 원이 줄어들었습니다. 맞네요.
많이 줄었네요, 진짜. 줄어든 이유가 굳이 있다면 제가 봤을 때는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다들 재산조차도 줄어드는 거죠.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돈이 나갈 때가 많은데 돈이 없을 때 뭐부터 하겠어요? 보험부터 해약하겠죠. 그럼 보험 해약하면은 해약환급금 없어질 거고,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많이 안 좋은 게 반영된 게 아닐까 싶어요. 음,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변제율은 중위값이 삼십사 퍼센트였는데 변제율 오십 퍼센트 미만인 분들의 비율이 무려 칠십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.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채무의 절반 이상을 탕감받고 있는 거죠. 뭐 이 정도로 살펴봤는데요. 뭐 개인회생은 늘 강조하지만 채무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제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빨리 최대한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내년에는 또 최저생계비가 올라가니까, 많이 올라가니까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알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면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